이게 붓기가 빨리 가라앉으려면은 주무실 때 이 밑에 베개 같은 거 깨놓고 주무시면 붓기가 더 빨리 가라앉아요.
아픈 건 아니죠? 네.
찜질 원하시면 냉찜질로 해주세요. 그리고 이제 붓는 거는 한 2, 3일 정도 이렇게 부었다가 이제 점점 가라앉는 양상인데 엑스레이는 미세하게 붓는 건 안 보일 수도 있어서 혹시라도 너무 많이 붓거나 더 아프다 하시면은 근처 정형외과 꼭 가보세요.
그러니까는 산책하고 들어와서 집에서 이렇게 신발 신으려고 하다가 신발 벗고 이렇게 올라서 신발 벗고 올라서는 기계 같은 거 기계 허리 구부린 건 아니고 그냥 신발 벗고 올라서는데 집에.
이건 네.
그 항생제 반응 검사하고 나서 그 관장도 하실 거거든요.
네. 관장. 관장 약을 먹는 거예요? 아니면 똥꼬를?
아니요, 관장 약 넣을 거예요.
누가요? 누가 넣어요?
저희가 넣을 거예요.
헐.
기다리세요.
아니 이런 일이. 관장도 한대요. 관장. 가로로 가로.
이게 다 추억이에요.
얘 좀 빨리 끌고 가세요.
엄마 어디까지 따라올 수 있어요?
몰라.
근데 원래 이렇게 수술하러 가는 침대는 베개가 없어요?
네. 바로 수술로 바로 들어가야 돼가지고.
엄마 집 갈 거야 아니면 끝까지 있을 거예요?
여기 대기실에서 기다리라잖아.
누구는 집 가라고 그러고 누구는 기다리라 했잖아요.
아, 가서 물어봐야지. 제가 누르고 있을까요? 어, 제가 누르고 있어. 잘 하고 와.
3일 만에 머리를 감았어요. 그리고 병실로 옮겼어요.
응.